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뒤늦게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NETFLIX K 영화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극장에서 폭망했지만 NETFLIX에 올라와 팔 일 연속 일 위를 하고 있는 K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을 보면 에스엔에스의 입소문이 얼마나 영화 드라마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한국 순위를 보면 영화 부문 일 위, 전지적 독자 시점, 드라마 부문 일 위가 자백의 대가입니다. 과거 총 시청 시간만으로 순위를 정할 때는 한국 순위와 전세계 순위가 비슷한 경향이 있었지만 이제는 한국 순위만 전세계 순위와 괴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봄에 순위 집계 방식이 바뀌기 전에 K드라마가 순위를 장악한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이제 일본 NETFLIX 순위를 보면 대부분 애니가 순위를 점령하고 K드라마는 어쩌다 일 위를 하는 것도 힘든 구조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NETFLIX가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면서 기분 좋게 웃는 나라는 미국과 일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시청시간 천만 시간도 되지 않는 드라마 애니들이 순위를 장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일본 순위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영화 순위 이 위에 마동석 주연의 범죄도시 사가 올라있고 구 일째 일, 이 위를 오가고 있습니다. 또 드라마 순위에서는 자백의 대가가 지난번 일본 반응을 소개시켜드릴 때 조만간 일본에서 일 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했듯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행시간이 짧은 일본 애니들이 순위를 장악한 일본 순위에서 일 위에 오르기 위해서는 일본 애니 대비 최소 세 배 이상의 시청시간을 기록해야 일 위에 오를 정도로 이제 일본 일 위 허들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일본에서 뒤늦게 입소문이 나면서 댓글이 계속 쌓이는 영화가 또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난 시월 NETFLIX에 올라온 굿뉴스입니다. 개인적인 평가이지만 이 영화는 올해 NETFLIX 오리지널 영화 중 각본, 연출, 연기, 연출면에서 최고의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과거 일본 배역을 한국 배우들이 했던 것과는 다르게 일본 배역을 일본 배우들을 직접 기용해서 현실감을 높인 영화입니다. 일본 시청자도 뒤늦게 이 영화를 접하고 재밌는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 예를 들어 일본 배우들이 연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연출이 문제였다는 반응이 흥미롭습니다. 다음은 영화 굿뉴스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유도 하이재킹 사건인가?
맞아, 그 사건이야. 영화에서는 하루오라고 이름이 바뀌었지만 배우들 연기 퀄리티를 보니 일본 제작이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어. 요도 하이제킹 범인들 중에 여자는 없었고 부기장은 한국계가 아니었는데 오마주한 새로운 설정의 영화야. 실화에서 영감을 얻은 코미디 영화. 유도 사건을 새롭게 영화하다니 좋은 시도입니다. 코미디 같은 분위기라 재미없었어. 일본인을 어떻게든 바보로 만들고 싶다는 건 알겠더라. 역시 일본인은 피해망상이 심하구나. 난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이놈들이 납치랑 엮여 있는 거지. 공산당 찬양 드라마야. 신기한 생각을 하네. 에스엔에스 시끄러운 좌익도 이 범인들과 근본은 똑같지. 인터넷에 있는 우익도 대부분 음모론자밖에 없잖아. 대일본 제국 시대의 우익보다는 낫지. 둘 다 똑같아. 바보 같은 내도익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 저 사람 식인종 부족에서 이제 비행기를 납치하고 있네. 카사마츠쇼 엄청 잘 나가네. 액션 기대하고 보면 후회할 거야. 코미디 영화니까. 부기장인 한국인 파일럿 역의 사람, 한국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 나왔던 사람인가요? 영화 아저씨에서 악당 역을 맡았던 배우. 왠지 코미디색이 강했어. 한국과 일본이 진심으로 사실에 기반해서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진심으로 만들면 우파든 좌파든 시끄러울 테니까 일부러 코미디를 얼버무린 것 같아. 영상의 질만 봐서는 예전 명작인 줄 알았는데 최신작이네. NETFLIX 대단하다. 이 영화 보고 왔는데 상상했던 것보다 백 배 코미디라서 엄청 웃으며 봤어. 카사마츠쇼 얼마나 악역을 많이 하는 거야. 이거 한국 제작 영화였구나. 재밌었어. 딱 일본스럽기도 하고 한국스럽기도 한 영화였어.
바보같이 절규하거나 하지 않는 리얼한 느낌이라 일본 영화가 아니라는 걸 바로 알았어. 여배우 연기 최악이네. 미친 사람 같은 느낌이 리얼해서 좋았어. 보는 내내 짜증났지만 그것도 좋은 연기였다고 생각해. 아마 그런 히스테릭한 사람 연기인 거 아닐까? 그 배우 일본인인데도 못 알아듣겠다는 장면이 꽤 많았어. 실제로 이때 좌익 활동가들 대부분이 진짜 이랬어. 뭐라고 떠드는지 알 수가 없었지. 예고편만 봐도 여성 테러리스트가 너무 멍청해서 짜증나. 하지만 그 당시 테러리스트들은 이 정도 지능이었으니. 간니발의 이 두 사람 연기 좋았어. 캐스팅은 역시 다른 작품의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 나한테는 블랙 코미디가 안 맞는 데다가 좀 길다고 느껴졌었지만 배우들의 연기가 너무 좋아서 좋은 배우들을 많이 알게 됐어. 이거 실질적으로 코미디 버전이 신간센 대폭발 아니냐? 좌익이 얼마나 멍청한지 잘 알 수 있는 영화. 당시 북한조차도 대응이 곤란했다고 하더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걸 파일럿한테 논파당하자마자 멋대로 화내면서 총으로 후려치는 시점에서 본성이 드러나네. 태평양 전쟁을 주도하는 건 우익입니다. 쿠데타 일으키고 총리 대신까지 죽인 것도 우익입니다. 좌익은 계속 반대하는데 닥치는 대로 잡아가서 고문했죠. 이제 슬슬 역사 왜곡은 그만합시다. 요도 사건 좌익이 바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왜 우익 얘기를 꺼내? 좌익이 멍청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거야? 우익도 같은 수준이야. 적어도 우익은 북한 같은 나라를 낙원이라고 떠드는 멍청한 짓은 안 하잖아. 아니 하는데 군국 일본을 신국 니폰이라고 찬양했던 역사를 모르는 거야. 적군파와 일본 공산당은 전혀 무관해. 오히려 대립하는 관계였지. 지원했던 건 당시 일부 중동국가의 테러 조직들이야. 개인적으로 당시 폭력혁명 극좌파와 현재의 사이비 애국 인터넷 우익들은 유사하지만 다른 것이라고 생각해. 결국 하이제킹 성공했으니까 역사에 스포일러 당했네. 거기 가서 납치에 가담하고 있는 것 같고 진짜 기분 나빠. 유도 사건이 꽤 유치한 부분이 있었다는 건 사실이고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다는 건 알겠어. 배우들도 잘하고 촬영이나 영상 기술도 훌륭해. 다만 너무 여러 요소를 많이 넣어서 작품 자체가 뭘 하려는지 모르겠다는 게 아쉬웠어.
홍경이 너무 멋있었어. 다른 장면에서 범행 성명 끝에 우리는 내일의 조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 요도 하이재킹 사건에서도 사용됐다고 하더라. 이걸 지원했던 놈이 오늘날까지 다카이치 총리를 비난하고 있지. 용서할 수 없는 사건이야. 모델이 된 요도 그룹 말인데 리더였던 타미야 타카마로는 사망했어. 마지막으로 만난 저널리스트가 소문의 진상을 잡지에 말했는데 아마 북한 당국에 방해돼서 모살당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 왠지 지금은 연락이 안 되는 모양이야. 국내 지원자들과 일 년 전쯤 교신을 마지막으로 소식이 끊겼다고 하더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 시청자들은 왜 이 블랙 코미디를 이해하지 못하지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반응입니다. 왜 이 영화가 일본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하지 못하는지 알겠고 이 영화를 폄하하는 저변에는 또 일본 내독이 있다는 것을 알 것 같습니다. 일본의 콘텐츠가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영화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는 여론을 일본 내도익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반응이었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